안녕하세요, 소리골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이제 선생님 주종목 피셔 스코트 맥킨토시 말하죠. <laughs> 아, 오늘 또 저기 스코트네요, 선생님.
<laughs> 예,
예, 여기 299?
299C요.
예, 7591이죠, 선생님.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어떤 또 오버를 가지고 하셨나요?
이분은 이걸 아마 이제 그 한동안 안 쓰셨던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님 유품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할아버님 유품이요?
할아버님 유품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오랜 동안 이제 안 쓰셨다가 이제 음악이 듣고 싶은지 이제 이걸 한번 해보니까 전혀 뭐, 그, 불이 들어오던가 안 들어오던가 작은 소리가 전혀 안 났어요.
아, 이게 기기도 안 쓰면은 그냥 고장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가 아니라 이거는 이 저항이 큰 게 하나 이제 문제가 있어서 열이 많이 나니까 이제 전류가 많이 흘렀으니까 끊어진 거죠.
그럼 할아버지가 그러면은, 아, 그럼 할아버지가 저기 쓰시다가 고장이 났다가 그냥 놔두신 건가?
그 내용은 잘 모르죠. 뭐 고장이 나서 놔두셨는지 그 내용은 모르겠고 이제
<laughs> 예. 할아버지가 연세가 어떻게 되셨는지 모르겠으나.
뭐 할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셨을 테니까 뭐 100세는 좀 넘으셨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그분도 나이가 조금은 있으신 거네요?
아주 젊지는 않고 그래도 젊으신 분인데 그래도 아주 젊진 않죠. 그래서 가졌는데 예.
한번 그러면 한번 살펴볼게요, 선생님. 외관을. 상태는 양호하네요. 이거, 예. 잠깐 이게 노브가 이쪽은 오래전에 빠졌나 봐요.
네, 괜찮아요. 네, 네, 그렇죠.
아니요, 아니요, 원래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니에요. 빠진 거예요.
이게 아니, 이게 표시가 있는데, 이게.
모르겠어. 빠진 걸 거예요.
아, 그럴까요?
빠진 걸 모르겠어. 표시가 있지?
아니, 여기 이렇게 좀 표시가 있어요, 선생님.
예, 몰라요. 그런 거. 뭐 그런 거 관심 없습니다.
예.
그런가 보다지 뭐.
이게, 그래도 두껍네요, 이게.
예, 적층에.
예, 적층이 굉장히,
예. 이건 조금 해도 야무지더라고요.
이 부분, 이것도 무거운 것 같습니다. 무거운데요?
그 340 같은 경우하고 이거 비교해 보면 그건 크기는 큰데 이거하고 뭐 아우트는 그거나 이건 아니에요.
예. 이게 더 커 보인 것 같아요. 저기 리시버가 340인데 잘은 기억이 안 되지만 얼핏 봐서는 340보다 작진 않을 것 같은데요. 오히려 더 클 것 같은 생각이네요.
글쎄 그런 것 같아요. 뭐 적층이 상당히 두꺼워요.
예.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제 소리보다 이게 이제 회로대로 아니면 회로 거기 이제 뭐 전류나 수치대로.
예, 예, 그렇죠.
예.
이 앞에는 잘 안 봐요.
봐도 잘 모르고, 모른다기보다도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사람을 봐도 얼굴이 먼저 보는데.
아니 그러니까 모른다기보다는 모델에 대한 건 크게 관심이 없다 이거죠.
<laughs> 예. 예, 이제 회로에 대한 것만 관심 있다.
예, 그렇죠. 회로 보고 이제 뭐가 문제가 있는가 이런 건데, 근데 이것도 회로가 이게 똑부러지게 똑같은 게 없더라고요.
예. 아, 스코트도?
예, 아이스코트도 이게 회로가 똑부러지게 없이 이게 예, 299C도 여러 가지가 있는지는 몰라도 갖다 놓는 것마다 조금씩 회로가 다르더라고요.
예. 제가 알기로 299인데도 이게 600Q도 있더라고요.
예.
예.
299 뭐 B인가 뭔지 하여튼 299 똑같이 생겼는데 안에 보면 내용물이 좀 이렇게 관도 다르고, 예, 그렇더라고요.
예. 예. 모델명 같은데도, 예, 그렇더라고요. 왜 그렇게 만들었지? 모델명이 같으면 제품이 같아야 되는데.
그렇죠. 이제 뭐 얼리 그래가지고 초기 제품 있고 이제 그 B 타입 뭐 이렇게 있는데 예, 글쎄요.
예. 그렇게는 뭐 이해가 되는데 아예 모델명도 같으면서 그러니까.
글쎄요. 뭐 모르겠어요.
어.
이게 시리얼 넘버대로 이제 달라지는 건지 뭐 그 사람들이 하는 거 뭐 저희가 뭐 고치는 놈이 뭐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나.
음. 그러면 이제 선생님 저기 이제 이게 뭐 저항 나갔다고 저항만 가시진 않으셨을 거고. 그럼 한번 오버홀 모습을 한번 볼까요, 선생님?
예, 그러죠.
예.
이거 할 일이 많아요. 이거는.
예? 선생님.
스코트는 할 일이 많아요. 피셔보다 이런 거 교체하기가 나빠요.
예. 아, 정말 복잡합니다. <laughs> 네, 스코트. 예. 한번 설명해 주시죠, 선생님.
예.
아무래도 예.
그 저항은 요게 나갔습니다.
예. 예.
요 저항이 나간 거고요. 요 저항이 끊어졌는데 요 저항이 이제 수치가 8kW예요.
아, 예. 네. 네.
와테지는 20와트 정도 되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이 8kW짜리가 잘 없잖아요. 이것도 뒤적거리다 보니까 오리지널 안 쓴 게 하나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또 여기다 이게 재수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 <laughs> 아, 이제 겉에서는 모양을 갖추고 안에서는 이제 예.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건 발만 쓰는 거죠. 끊어졌으니까 이거 이렇게 연결해주면 8kW가 이제 이렇게 되고, 요것도 내용물 다 긁어낸 거고.
네. 네. 요거 이제 셀레, 예, 셀레 정류기.
요거. 예, 셀렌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피셔보다 이제 일하기 나쁘다는 게 뭐냐면요.
예.
피셔는 한마디로 러그판 한 개를 더 써서 해결했고, 이거는 여기다 다 연결했습니다.
러그판 하나에 뭐 여러 가지가 다.
아니, 러그판이 아니라 이 발핀을, 콘덴서의 발핀을 다 여기다 연결했잖아요.
예.
그 부품을.
부품을 콘덴서 밑에다가 이제 저항 같은 걸.
근데 콘덴서에다 다 연결했는데, 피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 경우도 있지만 바깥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이거보다는 작은 수월합니다.
예.
근데 그거는 그 나름대로 또 이제 애로사항은 있죠. 이제 뭐 옹색한 데다 붙여놔가지고 탈거하는데 문제가 되고 그러죠.
선생님 이거 콘덴서 이거 하얀색이 커플링이잖아요.
네, 그건 괜찮아요.
이게 필름인가요 그러면?
모르겠습니다. 뭔지 그거는 뭐 그 전에부터 봐도 그거는 하자가 없더라고요.
아무래도 수치값은 남아서.
요 콘덴서도.
이런 것들은 문제가 안 생겨요.
어,
이게 이제 여기 규격대로 해서 쭉 하니까 그 험이 나더라고요.
네. 험이요.
약간의 험이 들어가요. 그래서 원인을 뭐 알 수가 없을 정도로 이상하게 험이 들어가요. 똑같이 했는데 이게 보니까 이것도 어느 부분에 발표한 회로하고 조금 다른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험이 들어가는 게 이제 그 바이어스 쪽으로 해서 들어가는 거더라고요.
예. 음, 바이어스가 바이어스 회로가 좀 잘못됐다는 얘기신 건가요?
그쪽으로 해서 들어가요. 그래서 그쪽에 대한 거를 보완을 해줬더니 이게 왜 그쪽으로 해서 들어가느냐면은, 바이어스 전압은 이미 <clears throat> 직류화 시킨 거잖아요.
예. 음, 예.
근데 그거를 이제 시타 전압을 바이어스 전압을 공급을 해요.
음.
예, 초단관이라든지 하여튼 그 EQ 파트 그쪽으로 해서 쓰이는 관들은 그 공급했는데 그쪽에서 쓰이는 전류양이 많다 보니까 리플이 생겨서 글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리 예.
리플이 생긴다는 얘기는 전류를 얼마 안 흘릴 때는 용량이 고만한 용량 가지고도 리플이 안 생기는데, 예를 들어서 100마이크로짜리 뭐 한두 개 가지고 그 전류가 그 정도 흐를 때 리플이 안 생긴다면 좀 더 흘리면은 리플이 생겨요.
예. 음.
그럼 용량을 보충시켜 주거나 그래야죠. 이게 바로 그런 케이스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 그렇게 하니까 해결이 됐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제 브라켓이 조금씩 다른데 이거 왜 그런 거죠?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는 그 빼는 과정에서 도저히 빠지질 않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는 브라켓을 바꿨습니다.
아,
새 거로.
예.
새 게 있었으니까 바꿔드렸지 없으면 어떻게 할 수가 있나요?
어, 그러네. 브라켓 같은 게, 예, 깨져가지고 진짜 구하기도 힘든데.
뭐 있더라고요.
부,
보니까 뒤적거리다 보니까 뭐 나오는 게 드문드문 있어요.
근데 항상 영상 촬영하다 보면은 뒤적거리니까 나온다. <laughs> 그런 게 많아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선생님 부품이 뭐 박스에도, 야, 이게 지금 박스에 있는 게 다 부품이잖아요, 선생님.
아니 근데 어디에 뭐 있는지도 잘 몰라요. 뭐 정리하다 보면 나오면
여기에도 많고. 예.
그러니까 부품이 어디에 뭐 있는지도 몰라요. 이게 그 깔끔하지 못해서 어디다 이렇게 한 가지게 쫙 이렇게 정리해서 놓질 못하고 이게 뭐 뒤적거리다 그 딴 거 찾다가 보면 나오면 도도 따 쓰고 그러는 거죠.
아, 그래도 보면은 항상 꼭 있으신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근데 찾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
<laughs> 아. 근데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잖아요. 바이어스 쪽 회로가 잘못된 것 같아서 선생님이 수정을 하셨다고.
네.
보면은 그런 것들이 많은가 봐요, 선생님.
가끔 가다 있습니다. 근데 어떤 거는 그 미국 제품인데 설계가 잘못된 것도 드문드문 있어요.
그거는 그러면 선생님 따로 이렇게 새로 적어 놓으시나요?
뭐 적을 거 뭐 있어. 그 수리해서 보내드리면 그만이죠.
그러면 또 왔다 그러면은 그게 또, 아, 아세요?
네. 아니 그건 알죠. 네.
아, 머리가 좋으시니까. <laughs> 선생님.
머리야 뭐 그닥 짜는데요. 그 특이한 경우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이제 그 사람들이 그걸 할 때는
네.
스피커를 음압 레벨 그다지 높지 않은 스피커에다 이제 그 시절에요.
예.
그렇게 설계돼 있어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험이 나거나 그 무시해도 될 정도니까 그랬나 본데, 아 요즘은 뭐 그 애지간하면 전부 알텍에다 물리려고 그러니까 그런 데다는 그 적합치가 않죠.
음. 음. 어.
그러니까 설계가 잘못됐다 그러기에는 그렇고 용도에 맞게 쓰다 보니까 그 무렵에는 그런 것이 필요가 없었는데 지금은 험나는 건 잡아줘야 되죠.
그냥 선생님이 회로 발표를 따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laughs> 예. 아, 선생님, 아, 정말
문제가 있는 부분은 서로 의논해서 이제 해결하는 쪽으로 가야죠.
선생님은 정말 빈티지 앰프의 달인이신 것 같아요.
아니, 아니에요. 뭐 기가 막힌 사람들 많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도 예.
나서질 않아서 그렇지.
오늘도 정말 즐겁게 하신 것 같고, 다음에 이제 회로 발표를 한번 할 때 <laughs> 다시 리뷰를 그런 것도 별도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아니 근데 그 저는 이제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제 그 내용이 너무 그 진지하다 그럴까 깊이 들어간다 그럴까 그러면 사실 보다가도 그 딴 데로 돌릴 확률도 있잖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도 이
이게 지금 영상이 뭐 한 10분 이내만 보고 그 이상 되면은 잘 안 보거든요.
아니 그런 것도 있지만은 내용이 너무 깊이 들어가서 어렵다면은 그 조회수가 줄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어떻게 해야 이분들이 끝까지 다 볼 수 있나 그런 것, 아, 보고 나서 이해를 해야지 오디오 이제 음악을 들으시는 분들이 이해를 해야지 같이 가는 거지.
음.
그리고 그분들이 어렵게 들렸다면 그거는 다 볼 줄 몰라도 다음서부터는 안 봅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이게 수리하는 분들이면은 보면서 아, 그게 그렇겠지 이해를 하는데, 저 같은 일반 매니아들은 아, 이래서 아, 그냥 그런 거구나 그런 정도만 이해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무슨 얘기냐면
네.
제가 하는 거는 일반적인 분들이 보고 이해하시고 이게 이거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지, 여기서 깊이 들어가면 수리하는 사람들이라든가 그런 사람들한테 제가 강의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너무 깊이 들어가도 문제가 되고 이게 서로 이해라고 그분들이 다음에도 아 여기 가면 이런 걸 들으면 나한테 좀 도움이 되겠다 싶은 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지 않겠냐 이거죠.
아, 그렇죠. 알겠습니다. <laughs> 다음에는 그러면은 이거를 좀 나눠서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예, 그래요.
예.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다음에도 그러면은 그런 식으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는 데까지만 하죠, 뭐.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예.